정보를 알아보고 시작한 게 정말 저에게 너무 선물 같은 기적 같은 일이죠. 안녕하세요. 애터미를 만나 꿈을 꾸며 살고 있는 꿈꾸는 백조 스타마스터 송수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친척 언니가 이 애터미를 전달을 해주셨죠. 너무 열심히 살더래요. 왜냐면 제가 막 투잡, 쓰리잡, 제가 꿈이 건물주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돈 버는 거라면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직장 생활도 했었고 대학 시절에는 화장품 방문 판매도 했었거든요. 저한테 이 5년 동안 끊임없이 애터미를 전달하시면서 제가 매번 오실 때마다 거절했거든요. 전화도 핸드폰도 꺼놓고, 그리고 온다 그러면 응, 응 알았어 하고 바쁘다 그러고, 심지어 한 번은 고속도로를 탔다가 돌아가신 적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막 화를 내셨는데, 그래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수안이한테 알려야지 <laughs> 라는 마음으로 또 다시 알리고 알리고 하셨대요. 제가 잊을만 하면 계속 전화가 오는데, 아, 한 번쯤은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사실 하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마침 우리 같이 밥 먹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센터 세미나를 처음 가게 되었던 거예요. 그때 사실 시스템 소득이라는 개념을 처음 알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일이 도대체 어떻게 있지? 모든 일은 나의 노력 없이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1,000만 원에 가까운 돈을 건물주처럼 그렇게 나오는 소득이 어떻게 가능하지? 라는 약간 궁금증은 조금 생겼던 것 같아요. 그때 스폰서님이 수안아, 너가 하고 안 하고는 너의 선택이지만 이런 정보를 알아볼 필요는 있지 않겠니? 그러니까 석세스 세미나 딱 10번만 같이 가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뭐 한 달에 한 번이니까 뭐 가보지 뭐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한 세네 번 정도 가고 있을 때 다른 건 모르겠고 그냥 시대 흐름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들리더라고요. 아, 시대 흐름이 정말 바뀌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사실 위기잖아요. 정말 돈을 잘 벌고 있던 친구들이 가게 문을 어쩔 수 없이 닫는 것들을 좀 보면서, 아, 정말 저 친구가 열심히 살았던 친구인데 어쩔 수 없는 일로 가게 문을 닫아야 하는 상황이 오는구나. 그때 당시에 자영업을 해볼까라고 좀 준비를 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게 곧 나의 일이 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에 좀 많이 와 닿았던 것 같아요. 16살 때부터 36살 때까지 쉬지 않고 많은 일들을 하면서 살았는데 저의 삶은 딱히 달라진 게 없었거든요. 근데 저희 언니의 삶은 5년 만에 월 1,000만 원에 가까운 시스템 소득을 벌고 계셨기 때문에 언니보다는 못하더라도 나도 어쩌면 시스템 소득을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애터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품군이 뷰티예요. 저는 이 뷰티 제품에 전부 다 0 하나씩 더 붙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정말 저는 피부에 진심이었거든요. 그래서 피부과 시술도 뭐 한 달에 <laughs> 180만 원 정도 들여서 끊어서 다니고 그렇게 할 정도로 진짜 고가 화장품이 뭔가 조금이라도 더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제품을 사용해 왔어요. 그랬던 제가 이 애터미 제품 중에서 고르고 골라서 엄선해온 제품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이 이 이브닝 케어 제품이거든요. 제가 피부과에서 고가를 들여갖고 화장품 피부 관리를 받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이브닝 케어 35,200원으로 모든 게 다 해결됐어요. <laughs> 처음에 쓰게 된 계기는 저희 친척 언니가 막 거품 물고 이야기 하셨거든요. 이 세트로 너가 홈 케어를 해봐. 왜 이렇게 거품 물고 이야기해? 도대체 뭔데? 이런 느낌으로 이 이브닝 케어를 처음에 사용을 하게 되었어요. 딥 클렌저를 제일 먼저 썼어요. 클렌저의 효과도 너무 좋지만 영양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제가 이 마사지 하는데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렇게 해서 롤링을 하면서 지압점을 이렇게 눌러주면요, 혈액순환이 굉장히 좋거든요. 여드름성 피부였다 보니까 모공도 굉장히 넓고 블랙헤드도 굉장히 많았고 칙칙한 피부였거든요. 이 딥 클렌저를 하면서 굉장히 맑아지고 모공 속에 있는 피지도 제거되고 블랙헤드를 싹 녹여줘요. 그래서 진짜 딥 클렌저 너무 사랑하는 제품입니다. 폼클렌징 언니가 조금만 짜서 써, 조금만 짜서 써 이야기 하시는데 그냥 원래 기존에 쓰던 폼클렌징 쓰던 것처럼 그냥 짜서 제가 사용을 했거든요. 왜 조금만 쓰라고 하셨는지 이유를 <laughs> 알았어요. 거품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정말로 그 거품으로 그냥 온 몸을 다 닦았어요. 굉장히 뽀드득 뽀드득하고 세신 받은 것처럼 너무 좋아요. 보통은 약산성 제품을 쓰라고들 많이들 이야기를 하세요. 이 약산성 폼클렌징 자체는 피부를 좀 촉촉하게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끔 해주는 그런 장점은 있지만 이 세정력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근데 이 애터미 폼클렌징은 중성 폼클렌징이에요. 그래서 제가 활용하는 게 메이크업도 하고 노폐물도 많이 있기 때문에 밤에는 이브닝 케어 폼클렌저로 사용을 하고요. 오전에 아침에는 더마시카 젤 클렌저나 아크네 폼클렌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피부과 시술을 받다 보니까 피부 장벽이 굉장히 얇아져 있고 무너져 있는 상태였는데 이 필링 젤을 사용하면서 자극적이지 않게 각질이 제거가 되고 피부가 너무 화사해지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 사업 초반에 이 필링 젤을 항상 가방에 가지고 다니면서 소비자분들께 손에다가 필링 젤 발라드리고 이렇게 막 시연을 보여드렸어요. 근데 확실히 필링 젤을 딱 사용하고 그리고 이렇게 두 손을 딱 비교를 해보면 완전히 밝아져 있어요. 이 필링 젤에 저만의 사용법이 있습니다. 자기 전에 세안을 다 하고 기초 딱 바르고 주무시잖아요. 그래서 귀찮은 걸 싫어하는 저는 아침에 필링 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는 동안에는 베개에 묻은 이런 먼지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피지 정도만 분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눈을 딱 뜨면 필링젤을 딱 도포를 해요. 그리고 이불을 정리를 한다던가 이런 다른 것들을 하면서 3분에서 5분 정도 있다 보면은 이제 물처럼 이렇게 촉촉해지면서 바뀌거든요. 그때 문지르면서 욕실을 들어가서 씻는 거예요. 그러면 그날 화장도 훨씬 더 잘 받고요. 피부가 너무 화사해져요. 저는 이 peel-off 마스크팩을요, 매일매일 사용합니다. <laughs> 사실 이 peel-off 타입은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매일 사용 권하지를 않거든요. 근데 저희 이 peel-off 마스크팩은 완전히 천연 성분이고 마른 이후에 떼어내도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제가 한 일주일 정도 매일 딱 쓰면서 피부에 광이 나는 게 저절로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광 나는 피부를 굉장히 <laughs> 좋아하거든요. 또 포기할 수 없잖아요, 이 광을. 사실 이 peel-off 마스크팩이 바르기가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거든요. 바르는 노하우가 있어요. 저는 절대 손에다 짜지 않아요. 얼굴에다가 직접 짭니다. 그리고 손으로 떼지 않고 이어서 발라요. 이렇게. 이렇게 이어서 바르니까 정말 예쁘게 골고루 펴지고요. 그리고 바를 때 저는 항상 볼부터 바르고 이마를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좁은 공간에 이렇게 바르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요, 사실 아주 바짝 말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짝 말려서 아래에서 위로 탁 떼어냈을 때 남김없이 완전히 바짝 촥 한 번에 다 떼어낼 수가 있거든요. 뜯어내고 그다음 영양크림을 바르거든요. 이 영양크림도 영양크림이지만 리셋밤이나 우리 24K 나이트 골드 마스크팩 있죠. 그거를 듬뿍 얹고 잘 때도 있어요. 그러고 나면 완전 너무너무 촉촉해요. 아침에 피부가 이 애기 엉덩이 만지는 피부 있죠? 그렇게 느껴져요. 이 이브닝 케어 제품을 꼭 사용해보시고 정말 직접적으로 느껴보셔야 돼요. 제가 이야기하는 게 다 전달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는요, 이 애터미 화장품 제품군 중에서 가장 고가 라인이잖아요. 제가 피부에 진심이다 보니까 이 좋은 성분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봤었거든요. 근데 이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는 기술력에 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화장품에 이런 기술력을 넣을 수 있다? 궁금했어요. 그렇게 쓰다 보니까 한 2달 정도 썼을 때 제 피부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굉장히 화사해지고 피부 결이 깨끗해진다는 걸 스스로 느꼈거든요. 제가 원래 23호 톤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21호를 쓰고 있습니다. 보통 이 화장품 세트에 보면 아이크림이 가장 비싼 제품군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쓰던 아이크림이 한 30만 원대 아이크림을 쓰고 있었거든요. 30만 원대 아이크림을 쓰면서 얼굴에 조금씩 조금씩 소량만 바르고 스킨로션은 샘플로 좀 달라고 막 쪼르기도 하고 그랬었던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이 애터미 아이 컴플렉스는 딱 바르는 순간 쫙 쫀득하게 당겨지는 탄력감이랄까? 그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3만 원대.
지금은 제가 얼굴 다 전체로 목까지 다 바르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아이크림이 너무 좋아서 조금 더 사랑하면서 쓰게 됐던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제 피부가 좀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거에 이 시너지 앰플도 한몫했다고 생각하거든요. 0번부터 3번까지 있잖아요. 사실 이 0번, 1, 2, 3번이 다 제각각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이 0번은 수분이다 보니까 저는 365일 함께 쓰고 있어요. 제가 이 시너지 앰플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남자 사장님이신데 중국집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계세요. 중국집은 이 웍의 열기에 굉장히 건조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시너지 앰플 0번을 쓰시고 나서 이 웍의 앞에 있어도 굉장히 촉촉하다고 이거 너무 좋다고 사용을 하고 계신 사장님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 시너지 앰플이 피부의 보약 같은 제품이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365일 시너지 앰플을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를 사용하면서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효과를 보지 않았나 싶어요. 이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랑 이 시너지 앰플이 없었더라면 아마도 지금도 계속 이 피부과 시술이며 이런 고가의 화장품들을 쓰면서 이 열심히 번 돈을 그곳에다가 다 투자하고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 제품에 0 하나가 붙어도 저는 계속 꾸준히 사용할 제품이에요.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애터미 오롯이 담은 유기농 발효 노니입니다. 제가 사실 체질이 염증성 체질이거든요. 근데 이 염증에 노니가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발리에 여행을 갔을 때도 한 20만 원대의 가격에 이 노니를 사가지고 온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 노니를 딱 먹으니까 좋은 건 알겠는데 도저히 못 먹겠더라고요. 너무 아깝지만 진짜 버릴 수밖에 없었고요. 제가 이 한국에서도 노니 제품들을 몇 가지를 사서 먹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정말 너무 내가 힘들다 할 때 겨우 코 막고 먹을 정도? 근데 도저히 못 먹겠더라고요. 근데 이 애터미에서 노니가 출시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세미나장에서 이 한번 시음 해보라고 이렇게 나눠주셨었거든요. 이 시음으로 주신 노니를 들고 저희 스폰서님이랑 저랑 너가 먹어봐. <laughs> 너가 먹어봐. 이 도저히 그거를 뜯어서 먹어볼 용기가 나지 않는 거예요. 결국 미루고 미루다가 먹었는데 뭐 먹을만 하다? 근데 노니가 병으로 리뉴얼 되었잖아요. 어? 이게 정말로 오롯이 담은 노니가 맞아? 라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노니를 병은 냉장고에 넣어두고 공복에 아침에 딱 종이컵 한 잔씩 먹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 꾸준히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포로도 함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출장을 간다든지 다른 지역을 갈 때도 챙겨갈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이 염증 체질이라고 했잖아요. 저는 몰랐는데 저의 보험을 설계하시는 분이 저에게 너 요즘에 병원 안 가나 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 염증 때문에 병원을 1년에 한 3, 4번 정도씩 계속 입원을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맛있어서 먹었는데 병원을 간 적이 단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 유산균을 넣어서 이 숙성이 되다 보니까 아침마다 꼬박꼬박 화장실을 갈 수 있는 루틴이 저에게 딱 생긴 것 같아요. 저희 애터미 노니에는 애터미 특허받은 유산균으로 숙성과 발효 과정을 거쳐서요, 이 칼륨의 함량을 확 줄였습니다. 그래서 맛 때문에 또 칼륨 때문에 먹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 꼭 이 애터미 노니를 드셔보시는 걸 저는 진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너무 맛있어서 계속 드시게 될 거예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애터미 프로펙타민입니다. 이 프로펙타민이 나오기 전에 바이탈 컬러 제품 있었잖아요. 근데 이 바이탈 컬러 제품이 천연이고 너무 좋은 건 알겠는데 사실 아침 저녁으로 제가 챙겨 먹기도 좀 힘들었고 그보다도 이 향 때문에 제가 조금 거부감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 프로펙타민은 딱 한 번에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해서 잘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원래는 뭔가 건강기능식품을 딱 챙겨 먹었을 때 우와 좋다 이런 걸 잘 못 느끼는 편이거든요. 프로펙타민을 딱 먹으면 정말 이 에너지가 나니까 제가 후원을 가거나 아니면 뭐 강의를 하고 난 이후에 피곤한 감이 전혀 없어요. 제일 제가 효과를 좀 많이 봤던 거는 여자들은 밥배와 디저트배가 따로 있는 거 혹시 아세요? <laughs> 절대 놓칠 수 없는 달달한 이 디저트, 그쵸? 근데 저는 이 디저트를 사실 되게 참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뭔가 매운 걸 먹고 나면 단 게 땡기고 뜨거운 거 먹고 나면 차가운 거 땡기고 이런 것처럼 이런 군것질거리가 굉장히 많이 땡겼었는데 단 거가 땡긴다든지 이런 디저트의 유혹을 이길 수가 있더라고요. 저는 운동도 사실 잘 안 하거든요. <laughs> 근데 아니 도대체 저런 에너지가 쟤는 어디서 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정도로 제가 이 에너지는 이 프로펙타민에서 나오는 게 아닐까 <laughs> 싶습니다. 활기찬 하루를 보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 애터미 프로펙타민을 드셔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살롱앤컬러입니다. 제가 인상이 강해서 이 모발색이 좀 옅어야 되거든요. 근데 두피가 너무 약해요. 염색을 하게 되면은 두피에 항상 원형 탈모처럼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늘 자주 다니는 미용실에만 다니면서 두피에서 요만큼 떼서 이렇게 염색을 하곤 했었거든요.
시간은 없고 염색은 해야겠고 안 되겠다. 이 애터미에 이 염색약이 있는데 머리에 구멍이 날 각오를 하고 이 제품을 썼어요. 이 제품을 쓰다 보니까 딱 처음에 발랐을 때 이거 염색이 되긴 되는 거야? 염색약 냄새가 별로 안 나는데? 하는 생각으로 제가 발랐거든요. 근데 딱 샴푸를 하고 났는데 색상이 너무 예쁜 거예요. 각오하고 발랐잖아요. 순해서인지 원형 탈모가 생기지 않더라고요. 보통은 이 염색약을 집에서 사용을 하게 되면 염색에 띠가 생긴다고 하죠. 근데 그 띠가 안 생겨요. 제가 미용실에 갔을 때 이 원장님이 색상이 너무 이쁘네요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애터미 염색약으로 집에서 염색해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머, 근데 어떻게 이 띠가 하나도 안 생기게 이렇게 염색을 하셨어요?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살롱앤컬러랑 프로틴 트리트먼트랑 함께 쓰면 완전 찰떡궁합이거든요. 이 프로틴 트리트먼트를 함께 사용하면 이 향도 너무 좋은 향이 나고요. 그리고 이 결도 너무 좋아요. 집에서 손쉽게 간편하게 할 수 있는데 이 미용실에서 받은 염색만큼 정말 퀄리티가 높은 제품이거든요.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애터미 사업이 다른 사람들의 꿈을 찾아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 9살 때 저는 소년소녀 가장으로 자라면서 저에게 이 뭐 한 달에 한 번씩 햄버거를 사주시는 분도 계셨고 도와주셨던 분들이 생각이 나는데, 그분들처럼 저도 나중에 누군가에게는 정말 경제적이던 뭐 마음적이던 시간적인 여유로 이렇게 누군가의 엄마 같은 사람이 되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고 있었는데 이 애터미를 하면서 그 생각이 다시 나더라고요. 아, 내가 정말로 이 꿈이 많은 사람이었는데 당장 먹고 사는 거에 갑갑해서 잊고 살았구나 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어요. 사실 부모님이 어렸을 때 갑자기 한날 한시에 돌아가신다는 경험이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제 삶을 위로하기 위해서 저는 저에게 주문을 걸었었거든요. 수안아, 너는 굉장히 특별한 사람이야. 아무나 겪지 못하는 일들을 너는 충분히 겪고 이겨낼 수 있는 아이야 라는 생각으로 제가 그렇게 조금 저를 위로하면서 학창 시절을 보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이 세상에 왜 태어났을까라는 생각을 가끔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이 애터미에 가치 있는 일을 누군가에게 전달해서 그 누군가의 꿈도 찾아주고 와라 라는 이런 미션을 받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애터미를 만나고 제가 힘든 일이 있을 때 수안아, 너가 또 한 단계 성장하기 위해서 이런 경험을 하는 거야. 힘들었을 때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견뎠던 것처럼 내가 뭔가 힘든 일이 왔을 때는 아, 내가 또 한 단계 성장하고 있구나, 항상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왔던 것 같고 또 파트너 사장님들과 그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를 만나서 이 가치 있는 일을 전달하는 당신은 정말 특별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도 애터미 안에서 많이 성장하시고 꿈꾸시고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애터미샵 마이픽 송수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